오늘은 진이 홀로 강원도 고성 반암해수욕장 인근에 있는 민박집을 찾았습니다. 왜? 왜냐고요? <laughs> 예감 좋은 날 팀 하계 귀향길에 사전 답사하네요.
안녕하세요. 예감 좋은 날의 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낚시터가 아닌 곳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여기 보면은 앞에 바닷가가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우리 태양을 즐길, 그리고 뜨거운 여름이 오는 휴가철이죠. 다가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서프라이즈로 우리 예감 좋은 팀 여름 휴가차 한번 이렇게 둘러봤는데, 제 마음 같아서는 그냥 부산 해운대 쫙 가고 싶은데 너무 멀고, 그래서 바닷가를 찾다가 찾다가 물 냄새를 받으면 바다 냄새를 받으면서 올라온 곳이 이게 고성입니다. 보시면 우리 뭐 서울 쪽에서도 올라오기도 왜 부산보다는 가깝습니다. 바다 냄새를 맡으면서 정겹게 할 수 있는 곳인데, 바다가 있고 화려하진 않지만 앞에 백사장 있고 바다 있고, 그리고 우리가 정겹게 즐길 수 있는 민박 찾다 보니까 마음에 들어서 들어왔는데 깔끔하게 아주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멤버들 오면 이번 여름에는 제가 한번 쏘는 걸로 해서 <laughs> 한번 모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좀 이따 제가 바닷가 한번 둘러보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낚시는 <laughs> 원투 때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원투대에서 간단한 낚시 한번 해보고 주위에 즐길 것이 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눈에 보일 수 있습니다. 여기 앉아가지고 커피 한잔하고. <laughs> 좋습니다. 야이님이 두 손 가득 아이스박스에 채워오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저희들은 신나게 하루를 즐기면 되는 겁니다. 야이님 가득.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또 주인 되시는 분인데 아주 상냥합니다. 참 인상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laughs> 그런 소리 자주 듣죠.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주 듣죠.
<laughs> 손님들이 예, 그렇게 했습니다.
<laughs> 가까운 데는 화진포하고 통일전망대가 유명하죠, 아무래도.
여기서 오랫동안 이게 사시는 겁니까? 어떻게?
아, 이거는 저희 이제 부모님이 옛날부터, 예, 한 30년 넘게 민박업을 하셨죠.
친정 부모님.
친정 부모님이. 그리고 부모님들 돌아가시고 나서 제가 이제 이것을 지금 계속 관리하면서 보존하고 있고요.
세상에. 그래서 책을 좋아하시나 봐.
책이 있어요. <laughs> 아니, 도서관을 꾸며놓으셨더라고. 바닷가 와서 독서 괜찮습니다. <laughs> 바닷가 와서 독서 괜찮습니다. 책 한 권 보시고 멋스럽게 책 한 권 드시고 바닷가를 거니시면은 아주 좋게 <laughs> 괜찮습니다. 뭐 고급스럽게 가는 거죠. 마냥 노는 거 아닙니다. <laughs> 책도 보시고 지식도 사하시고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정겹고 저도 또 낚시를 하는 입장이니까 바다 오면 또 낚시를 하고 싶거든요.
네네. 네네네.
낚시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아, 이 바다 나가시면은 방파제가 있어요.
아, 여기 좀 긴 거.
네네, 앞에, 요 앞에.
거기서
네, 거기서 고기를 좀 잡으시죠.
잘 나올까요?
그거는 실력이에요. 능력도 잡으셔야죠.
야, 이 바다에서는 이게 <laughs> 횟집에 가서 먹어야 되는 게, 근데 낚아서 먹어야 됩니다.
<laughs>
<laughs> 낚아서 먹는 이렇게 소소한 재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바다 낚시, 방파제 낚시 하시고 여기서 또 삼겹살 구워 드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 멤버들 하루 재밌게 낚시하시고 즐길 수 있는 이런 곳을 제가 찾았습니다. 예, 그 민박지 주위에 예, 오니까 여기가 보니까 거진 해수욕장이랍니다. 여기 간이 방파제입니다. 여기서 바다 낚시 아주 기초적이죠. 원투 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뭐 낚시점에 가서 물어보니까 놀래미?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리수는 사장님 그랬습니다. 보장하지 않는다. 본인 실력이다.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일단 한번 받아왔으니까 예, 그냥 갈 수 없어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초적인 건데 한번 해보고 고기가 물려주면 아, 용왕님 감사합니다 하고 주위에 보신 우리 많이 하고 계십니다. 아, 그림 좋지 않습니까? 아주 여유있게 의자 앉아서 기다리는 낚시, 아주 기분 좋은 해풍을 맞으면서 바람바람 맞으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불기 때문에 저쪽 방향을 보고 치겠습니다. 가자! 저쪽 방향! 잘 갔어. 도도독 가요, 도도독. <laughs> 자, 두두둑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보리밀입니다, 보리밀. 야, 이 예민한 입질 보셨죠? 두두둑! 이 바람 불지만 두두둑 입질을 봐야 됩니다. <laughs> 한수 성공. 아하. 어이! 살려줬어, 살려줬어. 에헤, 밥만 먹고 갔습니다. 맛있는 청개비만 끊어 먹고 갔습니다. 한 마리 청개비 끊어 먹고 갔습니다. 가자!
일단은 생활 낚시, 오래간만에 해보는 생활 낚시. 근데 조금 조건이 안 좋았습니다. 앞에 바위가 너무 많고 해서 걸림도 많고 해서 또 <laughs> 뜯어먹고 했습니다. 또 생활 낚시를 이러니까요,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오늘 그냥 간단하게 둘러보면서 약간의 여유를 즐긴 것 같습니다. 바다를 보면서 애들 저 수영하는 모습 보고 깔깔거리고 웃는 모습 보니까 아주 좋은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바닷바람 맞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하루 민박하시고 가까운 쪽에서 이렇게 생활 낚시하시고 이런 또 소소한 재미가 있으니까 한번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생활 낚시 오늘은 여기까지.